그림과 같이 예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원에 이렇게 내접하고 있고, 그리고 요 삼각형 이렇게 한 개 더 있네요. 그리고 코사인 알파가 사분의 삼. 여기 보이죠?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원주각이 같으니까 여기도 알파가 사용될 거 아니에요. 나중에 예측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씨디의 길이는 사고, 그다음에 여기는 육이었고, 그 다음 문제 보면 에이비디 얘랑 그리고 이 넓이를 각각 표현해서 요 비례식을 먼저 한번 풀어보래요. 근데 요거를 할 때 각의 기준을 여기로 잡으면 되겠죠. 여기 베타 베타. 왜냐면 이게 같잖아요. 이 호에 대한 두 개의 원주각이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요 에이비디의 넓이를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에이디 이 길이 곱하기 그다음에 사인 베타, 이렇게 결국 삼 에이디 사인 베타가 되는 거죠. 에스원은. 그래서 얘는 삼 에이디 사인 베타라고 할 수 있고, 그럼 에스투 이 넓이도 표현할 수 있겠죠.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요거 비씨 곱하기 사, 그리고 사이에 낀 값의 사, 사인 값 요렇게. 그러면은 이비씨 사인 베타잖아요. 그래서 요걸 표시하면 이 비씨 사인 베타 요게 구 대 오, 요거 좀 정리가 되겠네요. 그럼 외항의 곱은 십오 에이디 사인 베타는 내항의 곱 십팔 비씨 사인 베타라고 할 수 있고, 이 약분되고 숫자가 정리가 되죠. 얘가 오, 육. 그러면은 얘랑 얘의 비율이 육 대 오란 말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얘랑 얘의 비율을 찾았어요. 그래서 여기 에이디의 길이 요만큼이 육, 육 케이, 그리고 요만큼 얘는 오니까 오 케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여기는 오 케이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우리 식을 하나 세울 수 있잖아요. 코사인 알파가 나와 있어요. 그럼 요 삼각형에서 요거를 기준으로 코사인 법칙을 쓰면은 요 길이가 표현되는 거죠. 그리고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알파를 기준으로 쓰면 요 길이가 표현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게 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 에이씨라는 거의 제곱은 일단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한번 씁니다. 그럼 삼십육 더하기 이십오 케이 제곱이죠. 그럼 삼십육 더하기 이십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이에이비니까 이건 육십 케이에 코사인 알파를 쓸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식으로 쓸 수 있죠. 요 삼각형에서도 똑같이 쓸 수 있잖아요. 그럼 요거 하면은 사, 사, 십육 더하기 삼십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십팔 케이 코사인 알파. 근데 코사인 알파가 사분의 삼이라고 줬잖아요. 그럼 여기 사분의 삼을 요렇게 넣어주면 계산이 가능해서 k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맞나요? 그럼 정리해서 풀어줍니다. 그럼 얘는 이 항에서 정리하면 요거 이십 그럼 요거는 이쪽으로 정리하면은 십일 케이 제곱, 그럼 요거는 십오니까 빼기 사십오 케이였고 얘는 십이니까 빼기 삼십육 케이였는데, 그리고 얘를 이렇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구 케이네요. 이렇게. 그럼 이 차 방정식 풀 수 있겠죠? 십일 케이 제곱 플러스 구 케이 빼기 이십은 영. 그러면 십일 케이 그리고 k 그리고 이십일 빼기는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k가 일이겠죠. 일. 이 길이를 의미하니까 음수는 안 되잖아요. 아, 그래서 k가 일이었어요. 그럼 여기가 일이었으니까 이 실제 길이가 얘는 육이었단 말이고 이 길이는 오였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 놓고 뭘 구하라 그랬냐면 에이디씨 얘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럼 이거 알고 이거 알고 이거 코사인 값 아니까 사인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사인 알파는 루트 일 빼기 코사인 제곱 알파잖아요. 제곱해서 더하면 일이니까. 그럼 요걸 계산하면은 십육분의 칠이죠. 다 계산하면 사분의 루트 칠이네요. 그러니까 사분의 루트 칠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다 구했네요. 그러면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사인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분의 루트 칠 하면 되고 약분되고 삼 루트 칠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얘를 제곱하래요. 제곱하면 정답은 구, 칠이 육십삼, 육십삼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